자, 같이 해볼게요. 문제가 나쁘진 않았어. 근데 여기 조금 어, 시간, 시간이, 계산이 좀 복잡한 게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시험지였는데 계산이 나쁜 계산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게 출제될 수 있는 문제들이야. 이거는 조금 선생님이 정석으로 안 풀고 쉽게 풀게, 얘들아. 너무, 너무 자세히 정석으로 풀면 너희가 결국은 못 풀어내거든. 봐봐. 기하학적으로 풀게. 얘들아, 너희 여기서 삼차함수가 극값을 갖고 한순간 그래프 개형이 결정 나버린 거야. 삼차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 얘들아. 괜찮아? 이 중에 극값 갖는 게 이거밖에 없지. 그러니까 극값을 가져요 한순간 이거야 라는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삼차함수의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돼. 야, 누구 그렸어? 어, 에프엑스 그렸어. 여기에 일, 얘 위에 점 일, 이에서의 접선과 y는 에프엑스, 그러니까 접선과 y는 에프엑스가 만난 점이 A밖에 없대. 교점이 하나라는 소리지. 이해가? 그렇도록 하는 자연수 C의 최소값을 구해줘 라는 문제야. 일단 얘들아 일, 이를 지나야지. 그럼 지나요 한 순간 관계식이 하나 생기겠다. 어, 살짝 정신이 나가고 있어. 이건 얼마? 이. 그래서 A 뿔 B 뿔 C가 얼마인지 알고 있는 거고. 어, 자, 그리고 일, 이에서의 접선이, 접선과의 교점이 하나인데 일, 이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봐, 얘들아. 그럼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지. 그럼 교점 몇 개야? 두 개지. 일, 이가 여기 있으면 접점, 접, 교점 몇 개야? 두 개지. 여기 어디 있는 거 만나겠지. 여기 쓰면 역시 몇 개야? 두 개지. 여기 쓰면은, 만약, 여기 있다고 쳐, 만약에. 그럼 몇 개야? 두 개지. 한 개일 수 있겠어? 한 개일 수, 한 개일 수 없어 보이는데 어디서 한 개냐면 변곡점에서 한 개야. 이거 선생님이 대칭성은 알려줬잖아, 얘들아. 삼차함수는 무조건 점대칭이라고. 그 점이 이제 이과식으로 말하면 변곡점인데, 어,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순간인데, 봐봐. 여점에서의 접선을 그리면 내가 이렇게 되니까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지. 여기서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되니까 교점 역시 두 개야. 근데 여기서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뚫고 가버려가지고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접선이, 접선과의 교점이 하나가 되는 직선 자체가 이거밖에 없어. 뚫접이야. 접선이야, 이것도.
저기 저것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y는 x세제곱 봐봐, 얘들아. Y는 x세제곱을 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가 x는 영이잖아. 괜찮아? 여기서 이것도 접선이야. 왜냐면 얘들아 접하잖아. 왼쪽 모습 봐봐. 접하는 거 보여? 오른쪽도 접하고 y는 x세제곱 같은 거 보면. 그러니까 이것도 접선이에요. 알겠죠? 이게 좀 흔하지 않은데 뚫접, 뚫는 접선이야. 그러니까 접선의 정의 자체가 너희 지금 완벽하게 깔끔하게 정의한 적이 없어서 그런데 그냥 뭐랄까 경험적으로 아 이렇게 어 이거 세제곱 되는 순간 여기도 뚫접이구나 접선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이 점이 뭐란 소리야? 이 점이 라는 소리지. 그래서 어 이건 이제 변곡점인데 쉽게 풀으려면 아무래도 미적분의 지식을 좀 갖고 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변곡점은 이계도 함수가 영이 되는 순간이야. 그럼 봐봐. 그러니까 여기 너희 삼차함수는 무조건 한 점에 대해서 점대칭인데 그 점이 변곡점이고 그 순간을 찾으려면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순간 찾으면 돼요. 이거는 증명할 수, 고이 과정에서는 나오지 않는 내용인데 그냥 갖다 쓸게. 그래야지 문제가 쉽게 풀리니까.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이거야. 근데 여기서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이 x가 언제일 때야? 마이너스 삼분의 a일 때지. 이게 x가 얼마일 때다? 일일 때다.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삼이다. 자, a는 마삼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a 값에다 마삼 넣고 문제 풀면 마무리하면 되겠지. 어, a에다 마삼 넣을게. 그럼 b 플러스 c가 어떻게 돼? 사가 돼. 근데 여기서 c가 자연수잖아, 얘들아. 그럼 b도 자연수지? 어? 아니, 아니야. 자연수 또는 영이야. 또는 자연수. 음수가 될 수도 있겠네. 음의 정수. 일단 정수긴 하지. 자, 일단 여기서 자연수 c의 최소값 얼마야? 일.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일 가능하지? 일이면 b가 얼마면 돼? 삼이면 되니까. 그래서 자연수 c의 최소값은 일이야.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엄청 쉽게 푼 거야. 출제자 의도랑은 다르게 푼 건데, 어, 미적분의 개념을 조금 갖고 와서 풀었어, 너희. 그러니까 이과생들 과목인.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 풀면은 너희 실질적으로 못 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풀어버릴게, 얘들아. 이게 아니야?
아, 여기서 선생님이 이걸 안 했네. 극값을 갖고를 안 했어. 극값을 가지면 얘들아, 얘가 근을 어떻게 가져야 돼? 얘가 서로 다른 두식은 가져야지. 극값 가지려면. 판별식 안 했다, 여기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그러니까 어 근데 B, A 제곱 삼 비 돼야 되는데 A 값 나왔지, 우리. 구로 바뀌어. 그러니까 B가 어때야 돼? B가 삼보다 작아. 그거 생각하면서 풀어야 되겠다. 여기가 삼보다 작지? 그럼 여기 일일 수 없지. 삼보다 작으니까. 그럼 얼마야? 아, 이는 가능하니까 이다. 여기서 이게 극값을 갖고를 안 썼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미분, 미적분 과목에 변곡점 지식을 안 갖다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해야 되냐면, 선생님 봐봐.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접, 결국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t라고 잡아. 그럼 t, 이렇게 되겠지. 뭐 길게. 그럼 여기 접선을 t로 표현할 수 있지, 얘들아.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을 해. 그럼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방정식인데 그것이 실근이 하나만 있어야 돼. 괜찮아? 그 삼 차 방정식이 실근 하나가 돼요라고 해서 풀어야 되는데 너희 그럼 연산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어차피 못 풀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풀어버려. 자, 다음 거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좀 적절하지 않았어. 나라면 안 냈어. 이과생들한테, 그러니까 미적분 선행하는 애들한테 너무 유리한 문제였어. 근데 수투 자체가 원래 미적분 선행한테 유리한, 선행하는 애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다음 거 볼게. 이건 틀린 인간들은 반성해야 되겠지. 이거 지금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 정말. 근데 잘 해놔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모의고사 문제잖아. 이게 어려워 보이는데 하나도 안 어렵거든. 자, 이거랑 이걸 만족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주래. 어. 얘들아, 여기서 에프엔엑스야. 누가 변수야? 응? 누가 변수야? X가 변수야. 알겠지? 어, 자, 이거 얘를 조금 해석해보자. 말해봐. F, 에프엔, 아이고, 에프엔 일 마이너스 에프엔 영, 이 마이너스 n 세제곱이야 라는 거지? 적분 그냥 한 거야, 얘들아. 어, 윤서 잘 봐. 그리고 그냥 계산하면 돼. 자, 에프엔 일은 얼마야? n, x에 일, n 넣어야지. x에 일 넣어야지. x에 일. 빼기 빨리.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의 제곱. 이거 뭐 한 거야, 나? 에프엔 일 한 거야, 얘들아. 빼기 에프엔 영 하자. 에프엔 영은 뭐야? 마이너스 x에 영 대입한 거니까 이 마이너스 n 세제곱이야를 정리해줘야 돼. 그러면 이제 기역이 확인돼, 얘들아. 계산해볼게. 어, 그 편타가 오네. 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 늙고 병들어서 그래. 봐. n의 제곱 마이너스, 얘들아 내가 귀찮으니까 이거 하트라고 부를게. n의 제곱 하트라고 불러봐. 마이너스 이 하트 n으로 해서 n을 하트 n 하자. n 하트 하자. 플러스 하트 제곱은 어, 빼기 하트 제곱은 마이너스 n 세제곱이지. 내가 하트를 주목할 거거든. 이거 하트에 대한 무슨 식일까? 일 차 방정식이야. 하트에 대해서. 하트는 하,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하트는 할 거니까 정리해보면 이엔 하트는 n의 세제곱 플러스 n제곱인 거 괜찮아? 적당히 이항하면 얘들아? 그러면은 하트는 해봐. 하트는 이분의 n제곱 플러스 n이지. 하트가 근데 뭐였지 우리? 시그마였지? 그래서 일 번이 확인된 거죠. 기역이 확인된 거죠. 올바른 말이라고. 괜찮아? 근데 얘들아, 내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변형할 것 같아. 이거 지금 이렇게 되잖아. 이거 이분의 n 플러스 일 뭐랑 똑같아? 일부터 n까지 합이랑 똑같지? 이거 에이케이 뭐란 소리야? K란 소리야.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이용해가지고 뭔가 문제를 변형할 것 같아. 나라면. 똑같이 내면 너무 쉬우니까. 그러니까 눈치채나 지금은 전혀 상관없어. 지금 전혀 몰라도 되는데 그냥 아 이거 일부터 n까지 합이네. 에이케이가 K겠다. 에이십은 얼마야? 십이겠다. 에이칠은 얼마야? 칠이겠다. 이런 거 좀 알아놔 얘들아. 이렇게 변형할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됐고 디귿이 중요한 거였는데 일단은 니은 확인해 볼게요. 에프이 이를 보자. 에프 이는 얘들아, 어, 여기다가 넣, 넣자. 불러봐. n에 뭐 대입하였어? 이 x에는? 이 그러면 사 되겠죠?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이까지 에이케이의 제곱이야. 괜찮아? 근데 우리 이거 얼마인지 알지? 이거 여기 보고 대답하는 거야, 얘들아. n에 몇 대입된 거야? 이 n에 이 대입하면 얼마야? 삼이지. 여기 삼이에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 일이야. 그래서 올바른 말이라고 확인됐네요. 괜찮아? 너 다 외우지 마. 이 번은 바꾸기 쉬워. 삼이라고 바꾸면 바로 틀리잖아. 다 외워서 하지 말고 계산으로 해. 디귿이 중요해, 디귿이. 디귿을 보통 못 풀어, 너희. 이게 기하학적으로 접근해줘야 돼. 근데 나 다시 이 함수는 누가 변수야? x가 변수야. x에 대해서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야. 근데 얘들아, x에 대해서 완전 제곱꼴이잖아. x축과 접하겠지? 그래서 내가 얘의 그래프, 에프엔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어, 에프엔엑스의 그래프는 무조건 x축에 접하잖아. 완전 제곱꼴이니까. 여기 대응하는 수는 얘들아, 이 안이 영이 되는 순간이지? 이 안이 영이 되는 순간인데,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할게. 어, 에프엔엑스가 얘들아, 우리 알고 있는 거 대입하자. 엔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영이 되는 순간이 x는 이분의 n 플러스 일인 순간이지. 괜찮아? 이거 는 영에서 풀면 이렇게 되잖아. 대입하면 성립하고 영 되고. 그러니까 여기 대응하는 수가 얼마다? 이분의 n 플러스 일이야, 얘들아. 이 식 보면 바로 보이는 거야. 이 안이 영이 되는 순간 찾고 있었으니까. 그럼 이제 기하학적으로 접근할 건데 좌변에 얘 얘들아 봐봐. n은 자연수니까 영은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리고 n 플러스 일은 어딨냐면 얘들아 여기 오른쪽에 있겠지. 그런데 n 플러스 일과 영의 평균이 이분의 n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딱 똑같은 높이로 있을 수밖에 없지. 대칭성 때문에. 아저씨 괜찮아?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얘들아. 대칭성 때문에. 그러면 좌변에 얘가 의미하는 건 지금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어, 바로 앉아 졸리다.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이 면적 더하기 이 면적이지. 그리고 우변을 보자. 우변에 이것은 영부터 이분의 n 플러스 일까지 적분한 거니까 이 면적이지. 그럼 파랑이 면적은 이 면적의 두 배니? 맞는 말이어서 이렇게 체크하시는 거였어. 디귿이 중요해 얘들아. 디귿 때문에 너희가 틀리려는 거라서 보통. 좋은 문제야. 잘 해놔.
다음 보자. 이거 조금 추워서 켜놨더니 졸아버리네. 우시가 축구 볼 거야? 안 볼 거야? 그래, 보지 마.
질 것 같아요.
어?
질 것 같아서 안 보여요.
그런 것도 있지. 보지 마! 공부해. 자!
이것도 축구 보는 성격이에요.
그게 되겠냐, 공부가?
이렇게 소리
공부가 되겠어, 그게? 야, 그냥 축구 봐, 그럴 거면.
예, 그렇게.
축구 보면서 왜 수학 공부하고 있어, 거기서. 얘들아, 공부할 때는 음악도 안 듣는 게 좋아. 음악도 클래식 같이 가사 없는 것만 들어야 돼.
맞아요.
가사 있는 거 들으면은 집중력 흐트러져. 근데 너희 클래식 안 좋아하잖아.
그래, 듣긴 들어요.
그, 내가 추천하는 첫 번째, 클래식. 공부할 때 듣는 음악 중에.
그래, 어떤
아무거나 다 괜찮아. 두 번째는 불경.
아,
불경. 세 번째는 가사 없는 찬송가.
예, 예.
가사 없는 거. 이게 왜 그러냐면 얘들아, 이게 불경이나 찬송가 이게 종교음악이잖아. 그러니까 가사 없는 걸로 하면은 엄청 뭔가 사람 집중력을 유지하는 그런 반복되는 패턴이나 그 주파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엄청 집중력이 올라와.
공부가 하다 없는 게 있어요.
일단 마- 알아먹을 수가 없잖아. 반야심경 들어봤니 너?
들어만 봤는데 무슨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서 어차피 가사 없는 거랑 이제 비슷한 거고 엄청 빠져들어. 선생님 옛날에 불국사 내가 전에 말한 것 같은데 불국사 간 적 있어. 불국사에 중 있는 거 알아?
있죠.
실자 중이 거주하고 있고 거기 중이 막 이렇게 목탁 치면서 불경 외운단 말이야. 거기서 바로 머리 깎을 뻔했어. <laughs> 엄청 빠져들어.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아무것도 안 듣는 게 좋지. 자, 보자. 이거 아까 내가 했던 문제야, 얘들아. 아까 다른 담요 기출하면서. 어, 봐봐. 아까 나온 부분이랑 얘랑 좀 일맥상통하는데, 어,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면적, 여기 넓이가 이분의 구라는 소리죠, 지금? 괜찮아? 이거 해석해보자, 얘들아. 말해봐. 인테그랄 영부터 삼까지 f'x dx가 얼마야?
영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구야. 알겠지? 근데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지금 문제는 좌변을 정, 정적분 계산해봐, 얘들아. 뭐가 돼? 에프 삼 마이너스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다로 이용해주는 문제였어, 지금. 계산을 실제로 하는 건 아니고. 괜찮아? 지금 영, 삼이 뭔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 얘들아. 에프 영, 에프 삼, 에프 이 이렇게 반복되고 있단 말이야. 자, 이거를 그럼 내가 이런 게 출현하도록 막 변형해 보는 거야. 이렇게 변형해 볼게. 이거 삼, 에프 삼 하나 일로 가자. 이거 일로 오자. 에프 삼 하나 남아있지, 여기. 이렇게 되겠지. 괜찮아? 근데 얘들아, 이거 얼마야? 이분의 구야, 마 이분의 구야? 이분의 구지. 이런 거였어, 얘들아. 이 문제 포인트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야 계산이 쉬워. 그럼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에프에이 빼기 에프 삼이 얼마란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이분의 구다 라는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됐어? 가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였어. 이제 나를 같이 이용해보면. 그럼 이제 S를 볼 건데 얘들아, S라는 건 지금 정적분 계산해봐. 에프에이 마이너스 F 얼마야? 그래서 문제가 그냥 뚝딱 끝난 거야. 팔십일이겠지. 괜찮아? 계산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반복되는 어떤 구성 요소들을 확인해서 이렇게 쉽게 쉽게 푸셔야 돼요. 어렵게 풀지 말고. 다시 한번 풀어봐. 식 잡아서 했어? 그러니까 가능한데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잖아.